안녕하세요, 달달맛입니다. 오늘은 고깃집 한 곳에서 여러 메뉴를 동시에 먹을 수 있는 곳으로 가볼 겁니다. 고기는 항시 먹을 수 있고 계절마다 바뀌는 메뉴들이 있어서 일 년 내내 가도 새로운 곳으로 가는 기분도 들고 질리지가 않는 곳입니다. 사장님께서 시청자분들을 위한 서비스도 준비해 주셔서 꼭 방문하셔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국가대표 주안역 본점입니다. 영업시간은 십오 시부터 이십삼 시, 브레이크 타임도 없고 휴무도 없습니다. 마지막 주문은 이십이 시입니다. 주차는 주안역 근처에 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역이랑 가까워서 접근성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내부입니다. 내부는 아주 넓고 테이블 간격도 넓어서 아주 쾌적합니다. 에어컨도 빵빵해서 요즘 같은 날씨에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로 아주 시원합니다. 회식 장소로도 아주 좋아 보이죠. 모자른 반찬은 셀프 코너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메뉴판입니다. 고기 종류는 국가대표의 메인 메뉴로 항시 먹을 수 있는 메뉴입니다. 가격도 백 그램당 오천 원으로 아주 저렴하죠. 그리고 조개구이, 막창구이도 있고 그 외 사이드 메뉴가 있습니다. 해산물을 취급하는 곳이기 때문에 한여름엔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 년 내내 신선하게 관리하시고 조개에 대해 안 좋은 기억이 있는 저도 아무 이상 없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계절 메뉴가 있는데 이렇게 계절 메뉴가 있어서 항상 새로운 느낌으로 올 수 있죠. 지금은 칠월이라 왕새우 한 판으로 주문했습니다. 테이블엔 비닐장갑, 초장, 간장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기본 밑반찬도 아주 깔끔하게 나오며 모자르면 셀프 코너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우를 먹기 위해 초장과 간장도 세팅해야겠죠. 소스통이 너무 깨끗합니다. 왕새우 한 판이 나왔습니다. 그냥 보기에도 굉장히 신선해 보이죠. 새우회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익히지 않고 여기서 바로 회로 드셔도 됩니다. 저는 몇 개 정도 부탁드렸고 드실 때는 셀프로 까서 드시면 됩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 진짜 조금 걱정되기도 했고 이렇게 큰 생새우는 처음 먹어봐서 조금 긴장됐지만 한번 깨무는 순간 진짜 놀랐습니다. 제가 아는 생새우의 식감은 부드럽다, 야들야들하다였는데 이거는 진짜 탱탱함이 남다르고 꼬들꼬들한 식감이 진짜 미쳤습니다. 바다향이 확 퍼지면서 단내가 은은하게 퍼지는데 하나도 안 비리고 엄청 담백합니다. 몇 개 정도는 꼭 이렇게 생으로 드셔보세요. 강추드립니다. 처음 깨물 때 새우가 움찔하는 게 느껴지는 신선도가 최고입니다.
몇 개 생으로 먹고 나머지는 소금구이로 먹었습니다. 제 지인이 개인적으로 머리 먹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너무 머리 쪽을 자르지 말고 저렇게 넉넉하게 잘라주면 머리 내장이 흘러내리지 않고 고스란히 남아있겠죠. 그리고 뿔을 잡고 벗겨주면 깨끗하게 벗겨집니다. 이 상태로 한입 베어 물면 그 녹진한 맛과 향이 확 나면서 엄청 맛있더라고요. 남은 머리들은 버터구이로 요청드렸습니다. 이렇게 손질을 끝내놓고 보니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바쁘지 않을 때는 친절한 사장님과 직원분들이 손질을 해주십니다. 그나저나 비주얼과 냄새가 정말 미쳤습니다. 비닐 장갑을 끼고 뭐 취향대로 드시면 됩니다. 저는 껍질을 안 벗기고 먹는 편이긴 한데 그게 더 맛있지 않나요? 정말 고소하고 탱글탱글한 식감이 좋습니다. 소금 간도 은은하게 잘 배었고 바다향과 새우 특유의 고소함, 단맛이 잘 느껴집니다. 기름기도 적고 아주 담백해서 이거 자꾸 들어가는데 한 판이 모자랄 정도네요. 삼천 원 추가하면 버터구이로 해주십니다. 이거를 또 안 먹기에는 섭섭하죠. 무조건 먹어줘야 합니다. 보기만 해도 느껴질 정도로 바삭하게 잘 구워졌고 버터도 아주 넉넉하게 감싸서 구웠습니다. 버터의 진한 풍미가 새우의 특유의 향을 싹 감싸서 고급스러운 맛이 나는데 마치 최고급 새우깡을 먹는 느낌입니다. 술안주로 미쳤고 아이들도 참 좋아하겠죠. 새우라면도 주문했습니다. 이건 시청자분들을 위한 서비스이고 방문하셔서 꼭 제 영상 보고 오셨다고 말씀해주시고 라면 꼭 챙겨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라면이면 뭐 설명이 필요 없죠. 거기에 새우가 두 마리 들어간 라면이라 역시 일반 라면이 아닙니다. 차원이 다른 라면이죠. 계란까지 싹 풀어주면 완성이 됩니다. 라면의 얼큰함 속에 바다향이 녹아있는 맛. 오래 끓이면 해물탕 맛이 더 나면서 진해집니다. 양념이 스프밖에 없어 약간 싱겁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간도 딱 알맞고 아주 시원 매콤합니다. 라면 서비스 꼭 받아야겠죠? 국가대표의 메인 메뉴입니다. 부속모듬은 국가대표에서 취급하는 모든 고기 종류가 다 들어가 있어 여러 맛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구성은 갈매기살, 뒷고기, 막창, 육통, 껍데기, 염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기는 역시 연탄구이죠. 겉이 은은하게 그을린 맛은 정말 가끔 미친듯이 땡깁니다. 여러 명이서 오셨을 때는 국가대표 세트도 추천드립니다. 갈매기살, 부속, 조개구이로 이루어져 푸짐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고기만 원하시면 갈매기살, 뒷고기 모듬, 돼지 부속물을 좋아하시거나 꼬릿꼬릿한 거 좋아하시면 부속모듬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너무 익히면 겉이 너무 타기 때문에 적당히 익혀서 드시면 좋. 부속물들을 구우니 꼬릿함과 함께 엄청나게 고소합니다. 연탄향이 배인 고기는 차원이 다른 불맛이 나죠. 연탄구이가 오히려 고기보다 부속물과 굉장히 어울리고 숯보다 살짝 더 거칠고 진한 향이 매력입니다. 오늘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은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조개 맛집, 고기 맛집, 쭈꾸미 맛집, 새우 맛집이라 검색해도 모두 나올 만큼 인천에서 뜨거운 곳이라 볼 수 있죠. 접근성도 좋아서 방문하기 좋은 곳이니 꼭 오셔서 드셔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